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원래 어제 저녁에 영상을 올려야 하는데 갑자기 장례식이 발생해서 장례식을 다녀오느라고 올리지 못했습니다. 오늘 함께 저와 여러분이 나누실 말씀은 신명기 23장의 말씀입니다. 1절에서 6절인데요. 나머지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면 7절부터는 이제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이런 얘기 나오고요. 진영을 거룩하게 하는 화장실법이 나오고 기타 규정으로서 주인을 피해 도망한 종을 돌려보내지 말라는 것과 창기와 남창이 번 개 같은 돈은 받지 말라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빨리 갚으라는 것과 우리 형제 동족에게 빌려준 때는 이자를 받지 말라는 것과 그리고 내 이웃의 포도원에 가서는 배가 고파서 들어간 거니까 마음껏 먹을 수 있는데 그것을 그릇에 담아서 나올 수는 없다. 이런 것들을 규정이 들어있고요. 1절부터 6절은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 관한 규정입니다. 5절을 읽어드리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저주를 복으로 바꾸신 주님의 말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데요. 이것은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총회에 들어오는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조명해보는 그런 말씀입니다. 신명기 9장 10절에 시내산의 불 가운데 여호와가 너희의 총회의 날에 십계명을 말씀하셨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총회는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믿으며 그분의 언약을 받아들인 이스라엘 사람들의 언약 공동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총회에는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과 들어올 수 없는 사람을 규정하고 있는데 1절에는 고환이나 음경을 잘린 자는 성불능자의 개념은 아니고요. 이방 종교를 위해서 이와 같은 행위를 한 자는 들어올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사생자도 들어올 수 없다고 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태어난 아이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또 암몬과 모압 족속도 들어오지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암몬과 모압 족속은 아브라함과 가장 가까운 친척이죠. 삼촌이죠. 그죠? 그래서 모압과 암몬인 이와 같이 가까운 사이에도 불구하고 출애굽 당시에 이들은 이스라엘에게 길을 열어주지 않았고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데리고 와서 저주하는, 그리고 바알브올의 사건을 만들어낸 이런 장본인들이기 때문에 그들도 들어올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성경에 전반적으로 그 후에 쭉 흘러오는 그 사건들을 보면 이 이방인들의 믿음의 조상으로 굉장히 많이 세워졌습니다. 라합이 그렇습니다. 라합이 이와 같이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져서 나중에 보아스라는 아들을 낳게 되죠. 보아스는 모압 여인 룻을 아내로 취하여서 그 다음에 오벳을 낳게 됩니다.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는 것처럼 이와 같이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고 규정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후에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충분히 이방인들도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는 은혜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펼쳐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와 화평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과거에는 이제 대제사장만 휘장을 걷고 넘어갈 수 있는 그 지성소를 지금은 예수를 믿으면 누구든지 그 휘장이 찢어진 휘장을 넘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예배가 모든 사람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제는 장벽이 없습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아무런 장벽이 없습니다. 이단들은 장벽을 만듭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가게 하는 장벽을 만드는데 더 이상의 그런 장벽이 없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저주받으심으로 그분을 믿는 사람은 그가 이스라엘 백성이든지 이방인이든지 누구나 신약시대의 언약 공동체인 교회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주를 복으로 변화케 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저주를 영원히 해결해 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날마다 상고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에 의한 묵상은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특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날마다 주께 나가는지 아니면 이 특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마치 그냥 헛된 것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잠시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가 죄로 죽었던 우리를 예수의 보혈로 깨끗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주를 복으로 바꾸신 주님, 그 주님을 찬양하며 날마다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의 설계와 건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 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잘 반영되어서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우리 언약 성도들 하나가 되어서 이 모든 것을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부흥하기를 원합니다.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악한 자들의 수많은 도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성도들을 위한 기도는 남정식 정교님, 우리 조재현 부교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마지막까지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고 계시는 우리 종교님 건강과 강건함 주시고 피곤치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 사람 되게 하시고 새벽 예배를 인도할 때마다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찬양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이 있게 도와주시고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두 분에게 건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그 건강이 하나님이 주신 건강으로서 총기가 떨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런 거리와 그 모든 것이 강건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윙윙 쇼핑을 축복하여 주시고 날마다 사업이 번창하게 도와주시고 그 사업장이 하나님의 기업으로서 주의 교회에 정말 재정으로 협력을 하며 영혼을 살리는 그런 일에 사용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영광 형제의 가정이 있습니다. 그 가정을 돌봐주시고 건강과 강건함 주시고 자녀들이 복이 되게 하시고 지혜 명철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그 자손들이 온전히 믿음에서 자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에 궁핍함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담당하신 우리 예수님께 나의 모든 죄를 넘깁니다. 저주를 넘깁니다. 주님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문제를 생각하지 않고 주님의 치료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는 그 말씀 안에 이와 같이 나왔습니다. 주님, 나의 질병을 주님 앞에 내려놓사오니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악하고 더러운 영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이간의 영은 떠나가고 미혹의 영은 떠나가고 이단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속지 않게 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멈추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지켜 보호하시기를 원하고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